지금 스톡홀름인데요. 어, 좀 일찍 나가려고 했는데 한참 쉬다가 이제 나가볼까 해요. 다행히 호텔이 시내여가지고 여기서 한 걸어서 십오 분, 십 분 걸으, 걸으면은 뭐 시청이랑 올드타운 다 근처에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갔다가 돌아와서 근처 구경하고 마그넷 사고 그러고 들어올 것 같아요. 안녕. 지금 와본 지 아, 지금 이십삼 도 정도인데 약간 흐려서 조금 추워요. 해 뜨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오, 해 뜨니까 좀 따뜻해. 지금 올드타운으로 거의 다 왔어요. 호텔에서 거의 <laughs> 바로 한 십 분? 근데 가는 중에 성당에서 결혼해가지고 구경 잠깐 하고 가고 있어요. 너무 예뻐. 저는 결혼은 아직 잘 모르겠는데 결혼식은 하고 싶어요. 프로포즈도 받고 싶고 웨딩 사진도 찍고 싶어요. 근데 결혼은 모르겠어요. 좀 그린 건가 봐. Hi, uh, can I get a the pork hot dog? The keys?
Yeah, the same, the same as the Yeah.
Yeah, yeah, same one. And uh, it comes with the fries or not?
No, fries are thirty kroner extra.
Can I get the fries as well, please?
Sure thing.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Uh, I will think about it. Thank you. Yeah. Thanks a lot.
Enjoy.
Yuck. Ho! This is Chuck, and I'm back on the scene with the break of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스톡홀름에 있어요. 원래대로라면은 오늘 열한 시 사십오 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출근을 해서 두바이로 돌아갈 예정이었는데 지금 현지 시간은 여덟 시 이십 분이에요. 새벽에 아파서 sick을 냈어요. 저도 처음으로 이제 아웃스테이션에서 sick을 내보는 건데 음, 네, 새벽 두 시에 갑자기 아파가지고 한 네 시까지 참다가 네 시쯤에 전화해서 이제 이런저런 사정 얘기하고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연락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회사 거기 담당자분이 엄청 많이 도와주시고 막 위로해주시고 아까 새벽에 너무 아파서 막 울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분이 최대한 저 편히 봐주시려고 노력 엄청 해주셔가지고 진짜 엄청 고마웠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것저것 정리 다 되고 나면은 어, 시간 내가지고 거기 담당자분 매니저분한테 메일을 쓸까요? 너무 고마웠다고. 네, 어쨌든 그렇게 너무 아팠어가지고 평소대로라면은 보통 의사가 방문을 해줘요, 호텔까지. 제가 아프니까는. 근데 뭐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제가 해당 병원을 가든지 이런저런, 음, 또 방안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이 하필 일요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토요일은 다들 쉬잖아요. 근데 두바이는 일요일을 안 쉬거든요. 금토를 쉬고. 그래서 저는 일요일을 그냥 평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일요일이라서 쉬어가지고 클리닉이 다 닫아서 어쩔 수 없이 응급실을 가야 됐고, 응급실을 가기가 정말 싫었던 게 응급실 정말 오래 걸리잖아요. 왜냐면 저보다 더 아프고 급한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이 먼저니까는. 어쨌든 그래서, 음, 새벽 두 시에 깨서 아, 깨서 아파가지고 조금 참다가 네 시, 네 시 반에 컨택하고 이제, 어, 응급실, 회사에서 응급실 컨택 해놨다고 가도 된다고 해서 그게 일곱 시였고, 서류 좀 뽑아가지고 응급실 가서 하니까는 음, 일곱 시 반 접수하고 이것저것 하니까 시간 지나고 뭐 소변 테스트랑 blood test하고 저 혈압 재주시고 그리고 펄스? 심박동? 그것도 재주시고 그러고 나서 의사 한참 기다려서 열한 시에 겨우 의사 만나서 열한 시 반 정도에 이제 나와서 집으로 와서 약국 가고 이렇게 오니까 열두 시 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열두 시 넘어서 회사 담당자랑 또 전화하고 뭐 병원에서 뭐라더냐, 뭐 언제 올 수 있다더냐, 뭐 이것저것 얘기하고 이제, 음, 저희 회사에서, 어, 두바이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회사에서 컨펌을 받고 가면은 다들 이제 커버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유럽도 유럽이고 응급실이 원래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가 북유럽이라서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응급실비 사십만 원 나오고 약값 오만 원 나오고 아, 약값 육만 원 나오고 택시비 오만 원 나오고 이랬는데 그거 다 보상해 주신다고 하고 저는 이제 그거 빌이랑, 어, 택시비 영수증 그리고 약국 영수증 처방전 이런 거 이제 회사에 다 제출해야 되고 제출해야 되는 부서가 조금 달라가지고 따로따로 다 정리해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바이 도착해서 몸 좀 나아지면은 다음 날이나 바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고 저는 되게 좀 놀랐어요. 이렇게 회사에서 이렇게까지 크루를 케어해주는 거 되게 놀랐고 감동이었어요. 왜냐면은 타지에 혼자 여행 가서 아프면 서럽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로 오긴 했지만은 그래서 회사에 다 커버를 해주시고, 음, 아 그리고 뭐 택시비나 약값 이런 거는 제가 지금 당장 지불을 해야 되니까 지불을 하고 처방전이랑 영수증 챙겼고요. 그리고 병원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애초에 병원으로 컨택을 해가지고 제가 아예 페이를 하지 않고 왔어요. 회사에서 이제 오늘이 유일이라서 아마 내일 페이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돈 걱정 없이 약도 다 받고 진료도 다 받고 하고 돌아와서 지금 쉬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내일 오전 비행으로 두바이로 돌아갈 것 같은데 어, 몸이 괜찮아지면은 오전에 바로 가고 혹시 오전에 이제 회사랑 전화해봤을 때 제가 그때 또 혹시나 몸이 더 안 좋아졌을 때는 뭐 그날 저녁이나 그 다음날 아침이나 그렇게 해서 두바이로 갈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발, 음, 좀 나아져서 내일은 집에 갈 수 있으면 좋겠고 음, 모르겠어요. 어, 두바이가, 음, 제가 그냥 일하면서 사는 곳이긴 한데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집을 떠나서 살아서 그런지 그냥 내 공간 있는 곳이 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엄마 아빠도 보고 싶긴 한데 그냥 두바이 빨리 가서, 음, 두바이 집으로 빨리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거기서 샤워하고 푹 쉬고 했으면 좋겠어요. 거기가 제 집이니까요. 혹시 몰라서 유럽은 보통 방에 옷이 너무 구겨졌네. 유럽은 보통 생수를 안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집에서 이거 상해에서 물 샀었거든요. 상해에서 사온 물 가지고 왔는데 이거 다 비우고 지금 슈퍼 가기도 너무 힘들어서 스웨덴 진짜 춥거든요. 지금 여름인데 막 이십 도, 십팔 도밖에 안 돼요. 지금 시간은 아마 십오 도 정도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사왔는데 스웨덴 탭 워터 마셔도 된대요. 그리고 마셔보니까는 수돗물 비린내도 안 나가지고 여기에 지금 계속 생수 리필해서 먹고 있어요. 생수 아니고 수돗물. 수돗물 리필해서 먹고 있고 이제 좀만 쉬다가 바로 자야 될 것, 열이 좀 나는 것 같아서 그렇고 내일 저는 아마도 손님으로, 아마도 아니고 완전히 손님으로 집에 갈 거고요. 아마 손님으로 잘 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 그래서 저 이 다음 비행 때 원래 퍼스 가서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아마 제가 내일 랜딩하고 나면은 그 비행이 잘렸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다른 턴을 가거나 아니면 더 앞, 몸이 좀 더 안 좋으면은 sick을 더 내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쉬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갑자기 메시지 왔다고 티비 켜져가지고 틀어봤더니 저 이제 집에 가라고 메시지를 알려주네요. 예, 두바이 갑니다. 너무 좋아. <laughs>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눈부셔. 아쉬워. 되게 날씨 이렇게 좋은데 오늘 떠나야 되고. 그래도 두바이로 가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저는 오늘 손님으로 돌아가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화장을 한 거는 손님이지만 이제 저는 회사 직원의 한 명이니까는 이렇게 유니폼 입고 같이 가서, 그러고 이제 비행기 안에서는 사, 사복으로 갈아입게 돼요. 유니폼 입고 누워있으면 이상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다행히 티켓도 받았고 해서 두바이로 손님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아, 날씨 너무 좋다. 되게 햇빛 뜨겁고 바람 약간 선선한 그런 날씨예요. 요즘 두바이가 너무 덥기도 하고 사막먼지가 심해가지고 날씨가 안 좋거든요. 이런 날씨가 그리웠는데 많이 못 느끼고 가는 것 같아서 아쉽네요. 첫날에도 좀 비 올랑말랑해서 좀 추웠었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아예 나가지도 못했고 병원 갔다가 약국 가고 이런 거밖에 안 하고 비 맞고 어제도. 두바이로 돌아가 볼게요.